이제 시대가 시대인 만큼 한국의 문화는 정신문화입니다. 정신. 중국의 문화는 마음의 문화예요. 마음. 중국의 사람 성향을 잘 보시면 이 마음이 큽니다. 넓어요. 한국은 말이 많아요. 정신문화이기 때문에. 말을 잘하고 아주 노는데 흥이 돋굴 때 그 말로 어떻게 이 소리로 막 아까 으싸 얼쑤 막 추임새를 넣어주죠. 이때 마음은 스피커 같은 거예요. 그렇죠? 스피커가 마음이 커야, 스피커 용량이 커야 한국의 사람이 머리를 조금 추임새를 넣어도 크게 울리죠. 자, 한국의 지도를 보면 적죠. 근데 중국은 넓죠. 자, 우리 한국하고 중국하고 원래가 우리 민족이 하나일까요? 둘일까요? 하나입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대 2018년도는 쌍문이 열리는 거예요. 지금까지 한쪽 문만 열고 선천시대가 왔는데 평창올림픽을 열면서 쌍문이 열렸다는 건 마음이 선과 악의 구조로 돼 있어요. 악이라고 하는 것도 좀 저는 맞지 않아요. 즉 밝은 마음과 어두운 마음이 두 개가 있어요. 즉 양기와 음기가 있습니다. 이때 한국은 정신은 양기고 중국은 음기입니다. 맞아요? 소리가 크게 들리려면 마음이 커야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주몽이라든가 연개소문이라든가 우리나라의 지도자들을 보면 중국에서 많이 대륙적인 기술을 공부했어요, 안 했어요? 우리는 이제는 한중과 한국과 중국은 원래 한민족이에요. 일본도 우리 민족입니다. 앞으로 오늘 이 한중 문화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 정신과 마음이다. 이제는 한국과 중국이 한 마음으로 우리가 소통한다면 반드시 우리 민족의 뿌리 정신이 이것을 다시 하나로 묶을 수 있는 키워드가 뭐냐면 정신과 문화가 짝이에요, 아니에요? 그죠? 자, 정신과 마음을 하나로 묶으려면 문화겠죠, 문화. 바로 우리 남사당이, 우리 남기수 선생님이 바로 마지막 원심안본에서 뿌리에서 열매로 오는 거죠. 열매는 뿌리로 가는 겁니다. 중국하고 우리는 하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는 남북통일하고 이제는 중국과 한국의 시대가 하나가 됐을 때 중앙아시아가 미국이 중심 삼은 이 세계를 한민족이 주도하는 시대가 왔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주그룹은 저는 중국에서 10년 공부를 하고 왔어요. 어떻게 하면 이 중국하고 한국이 한민족 뿌리가 하나인데 고조선에서 출발했던 하나입니다. 맞죠? 그래서 그때 왜 이것이 자꾸 중국과 자꾸 이질감을 느끼고 하는 것은 지금까지 경제 원리로 갔기 때문에 그래요. 이제부터는 우리 한중 오늘 이 문화를 통해서 앞으로 오늘 이 발걸음이 앞으로 남북 통일하고 중국과 또 하나가 통합을 하고 전 세계까지 한류 문화가 아마 판을 치는 그런 시대의 우주그룹은 10년 동안 제가 공부를 하면서 중국은 우리 형제다라는 걸 하늘에서 명을 받고 앞으로 이 우주그룹은 한국에서 신라원을 지금 충주 라이트월드에 4월 5월 5일날 개장을 했습니다. 이제 노아의 방주, 생명 방주를 지어서 중국으로 저희들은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문화의 이 교류가 이 남사당의 우리 남기수 선생님을 중심 삼고 저는 앞으로 우주그룹에서 앞으로 제가 엄청난 지원을 할 거예요. 그래서 올 가을에 출범을 하는데 제가 출범하는 대로 우리 12계열사에 영상문화사업단이 있어요. 그래서 하늘에서 우리 남사당 선생님을 하나님이 밀어줘라. 그래서 남사당을 중심 삼고 뿌리정신, 정신문화 이것이 하나가 되면 경제는 자동으로 오겠죠. 정신이 경제를 받기 때문에 정신 나간 거예요. 이제부터는 정신문화로 해서 경제복귀를 하면 사회가 밝아지고 여러분 마음이 평화가 올 것이라는 걸 저는 확신하면서 우리 남기수 사장님을 위해서 뜨거운 격려의 박수 한번 쳐주시면서 제가 이 축사로 가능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感谢韩方，今天这么重大的活动，这场演出。
한국 쪽에 이렇게 큰 행사를 여기 준비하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刚才那个讲话那个讲话刚才讲话。
宇宙会社社长，얘기하신 분 우주회사宇宙集团，宇宙集团。
感谢刚才我们宇宙集团的社长，讲的那一番话，我很认同。
우주 크루 차장님 아까 그 말씀도 너무 감사합니다. 또 그 발표 의견도 너무 찬성합니다.
我也希望我也希望通过我们的文化交流，能够使中韩的关系更上一层楼。
문화 교류 통해서 중국하고 한국 그 관계를 더 좋아진 거를 또 이브를 원하는 거예요.
谢谢大家。
너무 감사합니다.
好，今天看了这场演出，非常的激动，
오늘 연출을 보고 너무 긴장되는 거예요. 너무 감동스러워요.
对所有的演职人员表示感谢。
여기에서 연출 나오는 분들께서 너무 감사합니다.
感谢金代表，为我们非常前期做了很多的努力，
특별히 우리 김민승 대표님 너무 감사합니다.
也希望我们用这种文化交流的形式，把这种中韩的友谊让它地久天长。
이런 문화 교류를 통해서 한국하고 중국하고 한국의 우정을
地久天长。
영원히 같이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谢谢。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길림성 화룡시, 즉 조선족 자치주 연변 화룡시 문화영상산업원 항목관리국의 국장 김아라 부릅니다. 오늘 오매불망 바라던 이 한국 땅에 와서 동심몽과 한 이 행사에 저는 참가하게 된 영광을 지니게 됐습니다. 앉아서 저는 많은 걸 생각했습니다. 비록 금방국장으로 취임돼서 우리 김인선 대표님이 과 우리 오래전 우정 때문에 이렇게 찾아와서 이번에 몇 가지 항목을 담론하는 이 시기에 동심몽에서 멤버로 오셔가지고 저도 여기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같이 하는 이 자리가 저는 영광의 자리, 특히 감동의 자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금방 우리 두 나라 우정이 점점 더 깊어가고, 그리고 우리 조선민족들이 비록 두 나라에서 갈라져 있지만 마음만은 하나라는 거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깊이 느끼게 되고, 그리고 금후 우리 사업 가운데서 두 나라의 우정을 더 깊게 발전시키고, 그리고 우리 항목이 특히 문화하고 조선문화하고 이 영상사업이 두 나라 우리 형제들을 똑같게 우리 열심히 살아가는 이 모습을 보여주겠다는 이 결심이 생겨납니다. 특히 오늘 우리 저는 리이영 선생님이 해준 이 한복을 입고 이 자리에 나섰습니다. 금방 어제 그저께 우리는 연변 우리 활용하고 임영 선생님이 협의서를 우리 그러니까 사인했어요. 왜냐 우리 조선민족이 이 한복 문화를 우리 활용해 가져가겠다는 이 의미에서 특히 우리 영상 그러니까 영화를 찍거나 모든 무대의 이 한복을 임영 선생님께서 우리걸 책임져 주겠다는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사인은 했지만 비록 이 한복 한 벌 가지고 사인했지만은 이것이 우리 조선족 특히 우리 중국 중한 이 조선족들을 한데 묶어놓는 이 작용을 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금에 저는 이거 한국 우리 한복 문화를 더 우리 활용해 가져다 많이 선전하기 위해서 그 자리에서 두 벌을 했습니다. 두 벌 해 입었는데 특히 임영 선생님이 우리 제일 이 아끼는 나비, 이 나비를 저한테 이렇게 선사해 줬습니다. 그래서 진짜 감동됩니다. 이미 전에 어제 이렇게 무대에 올라와서 말할 기회를 준다 했더면 어젯밤에 좀 머리를 짜고 멋있게 말했겠는데 이렇게 마음대로 우리 가정이다 또 우리 어머님들이다 또 우리 형제들이다 이렇게 생각되니까 마음이 훌 놓여지면서 말이 말 같지 않지만은 그래도 마음속 말이 나오네요. 그리고 오늘 우리 한국에서는 어버이날이잖아요. 여기에 계시는 여러 어머님들 그리고 여러 언니들 어버이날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건강하세요. 반갑습니다. 앞으로 우리 활용에 오시면 저를 찾아주시오. 저는 김씨, 김가혜 그리고 꽃 화자입니다. 너무 이쁘게 생겨서 꽃이라고 부릅니다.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